다윗이 목동에서 왕으로 세워질 수 있던 요인이 무엇이었다고요? 다윗은 하나님만 믿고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하면서 양을 치는 일에 능숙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시내에서 주워온 매끄러운 돌을 물매에 낀 후 던져서 한 방에 노투구 사이 살짝 드러난 이마에 정통으로 맞춰서 골리앗을 한 방에 쓰러뜨릴 정도로 그는 물맷돌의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양치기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그는 성실한 마음으로 양들을 돌봤을 뿐만 아니라 손에 공교함 키워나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었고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동의 자리에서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교함을 요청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일이 무슨 일일지 모르지만 다윗처럼 손에 공교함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일에 아무리 작은 일을 할지라도 그 일에 헌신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맡겨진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공교하게 되면, 손에 능숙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귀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